지금 사진 찍고 나왔는데요. 당 떨어져가지고 스타벅스 카페 왔어요. 조리원에서 연계된 스튜디오가 있었는데 왜 거기를 안 했냐면 어, 찍었는데 너무 어려워요. <laughs> 괜히 이거 셀프한 거 같아요. 셀렉 같이 한번 해볼게요.
이거 뭐야? 되게 못생겼냐?
어, 아니야.
어, 괜찮아. 내가 괜찮아.
아니, 다리가 이상해. 어, 다리 왜 이렇게 굵어? 이게, 이거는 정석이네.
음. 아, 근데 나 이거
쭉 봐봐, 쭉 봐보자, 쭉 봐보자. 어, 이거 예쁘다. 아, 자기 너무 얼굴 <laughs> 흑빛이야.
이거 괜찮네. 이거 이거 괜찮네. 잠깐만. 이거 괜찮네.
아, 근데 찍어봤는데 진짜 사진 찍는 게 너무 쉽지가 않아요. 왜 이렇게 어색한 거야? 그리고 거기서 이렇게 찍으면 화면에 나오거든요. 근데 그 화면이 실시간으로 반영이 안 되고 찍으면 나오고 찍으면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시간이 삼십 분이 제한 시간인데 그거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뭐 위치도 조절하고 포즈도 잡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너무 부족했어요, 생각보다. 그리고 제가 옷을 두 벌을 가지고 갔는데 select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 베이지 옷 입은 게 두 장이 select이 됐고 검정 옷은 한 장 그래도 골라야 되니까 <laughs> 거의 고른 느낌으로 고르고 왔거든요. 그리고 추가, 추가로 한 장당 오천 원이라 해서 추가로 두 장을 더 골라서 총 다섯 장을 select을 해서 보정을 해서 이제 카톡으로, 어, 보내주신다고 했어요. 그리고 인화된 사진도 내일 정도는 받아볼 수 있다고 하셨어요. 조리원에서 연계된 스튜디오가 있었는데 왜 거기를 안 했냐면 인터넷에서 찾아봤을 때 썩 그렇게 제 마음에 들진 않았고, 제가 그리고 무엇보다 그 눌러서 사진 찍는 거, 셀프 사진 찍는 거 그게 너무너무 하-, 해보고 싶었거든요. 애기가 태어나면 스튜디오에서 찍어주던지 하고, 우리 둘이 어쨌든 사진 찍는 거는 그냥, 어, 이걸로 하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남편도 동의해서 그렇게 했고요. 고작 그 삼십 분 찍는데 남편은 너무 지쳐버렸어요. <laughs> 근데 스튜디오에서 찍으면 거의 기본 한 시간 넘게 찍잖아요. 어, 그래서 후회는 없는데 어쨌든 찍는 게 너무너무 쉽지 않았다. 그리고 select을 하다 보니까는 결국 소품 이것저것 준비해 갔었거든요. 디데이 달력이랑 애기 뭐 옷이랑 이런 것들. 근데 결국에 select한 거는 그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우리 둘만 <laughs> 포즈 이렇게 좀 바꿔가면서 찍는 거? 그게 결국 select을 하게 됐어요. 어떻게 보정이 나올지는 내일 받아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이 날짜를 그 스튜디오에서 정해주신 날짜예요. 그래서 아, 이맘때쯤 그냥 찍나 보다 생각해서 스튜디오를 취소하고 여기 사진관에서 셀프로 찍게 된 건데 칠 개월에 찍은 상황이거든요. 근데 조금 늦게 찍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<laughs> 사진을 찍는데 너무 안 예쁜 거예요. 그리고 특히나 제가 일어서면 제가 키가 백육십이 정도여가지고 일어서면 너무 짧고 퉁퉁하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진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거의 앉아 있었고 이제 남편이 서 있거나 아예 쪼그려 앉거나 이런 식으로 찍었어요. 거의 한두 달 전에 이 스케줄 잡을 때만 해도 배가 안 나온 상태여서 배가 많이 나와서 안 예쁘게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조금만 더 늦었으면은 만삭사진을 찍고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진짜 울상 될 뻔했어요. 뭐 남편은 지금 <laughs> 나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약간 찍고 나서 시무룩해져서 나왔더라고요.